와, 진짜 사람 많은데? 날씨 진짜 좋다. 자리를 예쁘긴 하네.
근처에서 먹어야겠다.
응. 자리 있나? 다 먹을 수 있지 않을까?
음.
먹어보세요. 그게 목사발.
음.
맛있겠다. 솔직한 평을 한번 한 줄 해봐. 기분이 너무 나쁜 배부름이다.
별로 기분 좋지 않네. 배부른데. 배부른데 좋지 않아.
그러니까. 너무 비싸.
너무 비싸. 먹고 기분 나쁜 배부름이라 그랬는데
도토리국수 아니야?
그것도 맞고 <laughs> 그것도 있었나?
뭐 먹을 거야?
뭐였지? 자극적인 거 먹어야지 지금은.
아, 건강에 안 좋은 거?
그저 자극적인. 그저 자극적이고
좋아.
어제 먹었던 떡볶이 핫도그보다 더 자극적인.
길 예쁘다. 어제 떡볶이 근데 맛있었어.
그러니까. 그래.
어?
나도 알아. 짜증나는.
너 더 짜증나지?
응.
싸울래?
왜 더우면 싸워야 돼?
<laughs>
선글라스.
아니, 너 선글라스 할 때가 아니잖아, 지금.
어, 선글라스 잘 어울리지 그래도.
어. 다 가려지니까, 얼굴이.
지금 뭐 하냐?
<laughs> 얼굴 왜 이러냐? 약간 출판단지 안에 있어서 그런가? 아, 그래서 여기 인기가 많구나. 여기, 그, 저기. 아, 웃기다.
올라가 볼까?
편집샵 같은 데 가서. 1시간? 오.